네, 좋습니다, 여러분. 314페이지 여러분. 오늘은 타원을 공부하겠습니다. 타원은 간단합니다, 여러분. 원래는 원이 어때요, 여러분? 모양이 되게 이쁘죠? 근데 얘를 어때요? 위로 아래로 누른 겁니다. 그럼 뭐가 나옵니까? 찌그러진 원이 나오죠. 혹은 뭡니까? 옆으로 누른 겁니다. 뭡니까? 이렇게 길쭉한 원이 나온다. 얘를 뭐라 부릅니까? 타원이라고 부르죠. 자, 타원은 여러분 뭐든지 그렇지만 수학에선 정의가 제일 중요하다. 알겠죠? 타원의 정의는요, 원의 정의와 많이 다릅니다. 외우시기 바랍니다. 자, 평면 위에 두 정점이 있어요, 여러분. 이 점이 있죠. 그쵸? 여러분 이 점이 기준이냐? 이름이 뭘까? 초점. 그죠? 하나를 F란 뭡니까? 하나는 F 다시가 되겠습니다. 그쵸? 이 정점으로부터 여러분 거리의 합이 일정합니다. 선생님이 거리를 한 합을요 10으로 정해보죠. 그럼 어떻게 되냐? 선생님이 여기는 P점을 찍었어요. 그럼 뭡니까? 얘 더하기 얘가 거리가 얼마입니까? 합이 10이 나오면 되는 겁니다. 그럼 뭐예요? 얘는 PF 더하기 PF 다시가 되겠죠? 맞습니까? 자, 여러분 이런 점들을 모아봤더니 이런 점이 무슨 모양을 이루더라? 타원을 이루더라는 겁니다. 여러분 더 쉽게 말할게요. 여러분 그거 있잖아. 여러분 책상에다가 못을 두 개 박으면 돼요. 그 다음에 실 있죠, 실. 모양이 일정한 거 있죠. 길이가 일정한 실을 여기다 묶습니다. 묶어요. 그럼 실 어때요? 이렇게 나오겠죠. 그지? 이 실을 탱탱하게 어때요? 탱탱하게 딱 잡는 거야. 뭘로? 볼펜이나 연필로. 그죠? 그럼 어때요? 쫙 모양이 나오겠죠. 그럼 뭡니까? 얘를 자꾸 쫙 돌리는 겁니다. 이렇게. 그럼 뭐가 나와요? 타원이 나온다는 겁니다. 한번 집에서 해보세요. 목 박아놓고 엄마한테 뒤지고 혼나겠죠. 아시겠죠? 얘가 타원의 정의가 되겠다. 자, 여러분 이 정의를 가지고 뭡니까? 타원의 방정식이 나오는 거예요. 선생님이 얘를 그대로 옮겨본다. 어디로? 좌표 평면으로 옮겨보겠습니다. 오케이? 자, 얘 좌표면이죠? 여러분 F라는 건 선생님이 얘를 c, 0이라 할게요. 그럼 얘는 뭐 되는 겁니까? 마이너스 c, 0이 되겠죠. 맞습니까? 자, 여러분 식을 짜는 거야. 여러분 이거 사실 알고 보면 뭡니까? 자취의 방정식이에요. 아시겠죠? 자취 방정식 1단계 뭡니까? 움직이는 동점에 설정한다는 겁니다. 자, 이 동점 뭐라 할까요? P는 x, y로 보겠습니다. x와 y는 어때요? 바뀐다는 거죠? 계속 변하는 거야. 자, 먼저 뭘 설정하면 됩니까? PF의 길이를 설정하면 됩니다. 자, PF의 길이는 누구예요? 얘가 되겠죠? 그치? 얘 PF 어떻게 구합니까? 두 점 사이 거리지. 뭐합니까? X에서 마이너스 C를 빼니까 X 플러스 C의 제곱 플러스 Y의 제곱이죠. 그치? 루트 더하기, 자, PF 다시 뭡니까? 루트의 X 마이너스 C의 제곱 더하기 Y의 제곱이 얼마가 나온다? 거리 합이 있죠. 거리 합을 우리가 뭡니까? 어떤 숫자다 한 다음에 얘를 싹 전개해서 풀면 되는 겁니다.
아시겠습니까, 여러분? 자, 그런데 여러분 어때요? 얘는 알고 보니까 뭡니까? 무슨 식이야? 무리 방정식 꼴이죠. 네, 무리 방정식인데 지금 무리 방정식에서 무리수가 몇 개 있습니까? 두 개 있죠. 얘 풀 때 어떻게 합니까, 여러분? 얘를 한꺼번에 제곱시키면 돼, 안 돼? 안 됩니다. 루트가 두 개 있을 때 뭐 합니까? 여러분 이런 꼴이죠. 루트 A 더하기 루트 B는 C 꼴이잖아. 그죠? 얘를 풀 때는 양변을 제곱하는 것이 절대로 아니라 뭡니까? 하나만 남겨놔. 그 뭐야? 루트 A는 뭐랑 같습니까? 루트 B 마이너스 더하기 얘가 되겠죠. 이거의 제곱, 이거의 제곱에서 여기 루트 없애고 마찬가지로 다 옮긴 다음에 루트 B를 없애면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여러분 하는 것을 안 보여줄게요. 왜? 별로 안 중요하거든요. 진짜 중요한 게 뭐냐? 이 타원의 성질을 알아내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여러분 타원의 성질 설명해 줍니다. 자, 잘 보세요. 자, 여러분 타원은요 크게 포물선처럼 두 개로 구분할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 뭐냐? 이렇게 보이죠? 네, 가로가 제일 긴 겁니다. 아시겠죠? 자, 또 하나는 뭘까? 세로가 긴 게 되겠죠? 아시겠죠, 여러분? 자, 여러분 아시죠? 우리가 정의를 했을 때 맨 처음 나온 점 뭐라 한다? 초점이라고 부른다. 알고 있죠? 얘는 뭐라 한다? F-라고 얘를 C, 0, 얘 뭡니까? 마이너스 C, 0이 되겠습니다. 오케이? 자, 여러분 중요한 게 있어요. 봐봐. 얘 타원의 방정식은요, 만들면 대부분이 다 이렇게 나온다. 어떻게 나오냐? A제곱에 x제곱 더하기 b제곱에 y의 제곱은 1꼴이 나옵니다. 다 이 모양이야. 알겠습니까? 자, 여러분 여기서 a란 건 뭐냐면요, 여기에 값을 말하는 겁니다. 여기는 a가 뭡니까? 여기는 마이너스 a 되는 거야. 알겠어요? 자, 왜 그러냐? 설명해주기 잘 들어. 여러분, 이 점은 여기 타원에 있는 점이 아니야. 맞죠? 얘는 정확히 말하면 뭡니까? A, 0입니다. X A 나봐, Y 0 나봐, 1 나옵니까? 나오죠? 네. 맞아요. 자, 그래서 뭐냐? 여러분 어때요? 가장 긴 끝이 얼마예요? A고 마이너스 A죠. 그치? 자, 여기 있는 걸 뭐라 부르냐? 예, 장축이라 부른다, 얘를. 그리고 뭐야, 여기가 가장 긴 선이 되겠죠. 봐봐. 여러분 책에 보시면요, 거기 타원의 방정식에서 표준형 있죠? 그쵸? 자, 장축의 길이라 보입니까? 2A. 보이시죠? 여러분 보세요. 여기가 A고 마이너스 A지. 얘 이름 뭐라 부른다고? 축은 축인데 기니까 긴 축을 장축이라 부른다. 여러분 장축은 길이가 얼마나 나옵니까? 여기가 A가 A니까 예, 2A가 나온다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여러분 짧은 거 보이시죠? 여러분 얘는 뭐냐면요, 예, 0, B가 된다. 왜 B인 줄 알아? 넣어봐. 대입시켜봐. 1 나와 안 나와? 나오죠? 여기 있는 숫자랑 여기는 어때요, 여러분? B제곱의 루트를 씌운 거랑 여기 숫자 어때요? 똑같다는 겁니다. 얘는 0, 마이너스 B가 되겠죠. 알겠습니까? 자, 여러분 얘도 축이죠? 축이잖아. 그지? 왜 축이야? 얘 접으면 뭐랑 똑같잖아요. 그지? 근데 무슨 축 짧으니까? 네, 단축이라 부르는 겁니다.
자, 이런 용어 별거 없죠? 그리고 좀 더 중요한 게 있습니다. 마지막 하나요. 아까 거리의 합이 얼마 안 나왔죠? 그지? 여러분, 거리의 합은요. 거리의 합이라는 것은 2a로 나온다는 겁니다. 똑같아요. 장축 길이랑. 똑같아요. 아시겠습니까? 이 성질 알아야 돼요. 오케이? 자, 여러분 마지막입니다. 자, 마지막 제일 중요한 식이 뭐냐? A하고 B하고 C가 동시에 출현한 식이 하나 있습니다. 관계가 있어요. 뭐냐? 제일 긴 거 있죠? 제일 긴 거는요. 짧은 거 있죠? 짧은 거 제곱 더하기 초점의 제곱의 합과 같다는 겁니다. 외우세요. 오케이? 가장 긴 거 있죠? 이거의 제곱은 이거의 제곱 더하기 이거의 제곱과 같다라는 겁니다. 오케이? 이해 가시죠? 반드시 외우시기 바랍니다. 그럼 마찬가지야. 여러분 얘랑 얘랑 어때? 모양이 다르지? 그러니까 식이 약간 달라요. 하지만 여러분 기본권은 똑같습니다. 얘도 a제곱분의 x제곱 더하기 b제곱분의 y제곱은 1꼴입니다. 자, 여기서 n은 뭘까? 여기서 봐봐. 여러분 봐봐. 여기서 볼까 여러분? 여기서는 a가 이거고요. 여기서는 a가 마이너스 a가 되는 거고 길이가 얘는 b가 되는 거고 여기는 마이너스 b가 되는 겁니다. 초점은 어디 있을까? 당연히 여기 있겠죠. 그치? 여기 있어야지 모양이 이렇게 나오잖아요. 여기는 c가 되고 여기는 마이너스 c가 된다. 마찬가지 여러분. 여기서 누가 큽니까? a보단 b가 크지? 그죠? 그래서 숫자가 그래서 크다는 겁니다. 얘는 누가 더 커? a가 더 크다는 겁니다. 그치? 뭐예요? 얘는 a제곱보다는 b제곱이 훨씬 크고요. 얘는 a제곱이 b제곱보다 크다는 겁니다. 그쵸? 자, 마찬가지야. b제곱 뭐랑 같다? c제곱 더하기 a제곱이다. 그죠? 장축의 길이 있죠? 그쵸? 보이죠, 여러분? 그런다는 겁니다. 또 물어보죠, 여러분. 얘는 거리 합이 얼마일까? 얘는 2a였지? 얘는 얼마일까?
2B.
거리 합은 2b라는 겁니다. 이해가시죠? 자, 한 번은 그냥 아, 그런가 보다 할 수 있는데 문제 보면 되게 헷갈려요. 문제를 통해서 우리가 전부 다 개념을 싹 정리한다. 자, 여러분 그래서 얘를 봤을 때 있잖아. 얘를 자취방정식 구하는 것보다는 A가 누군지 B가 누군지 얘만 보고도 초점이 누군지 한 방에 알 수 있어야 돼요. 알겠습니까? 자, 넘어가시죠. 그럼 317페이지의 유제 1번을 보겠습니다. 자, 보시죠. A라는 점이 나오고 B라는 점이 나왔죠. 두 점으로부터 거리의 합이 일정한 Q의 방정식 만들었죠. 무슨 모양입니까? 딱 정의가 뭐예요? 정의가 뭡니까? 타원이죠. 그죠? 두 점으로부터 거리의 합이 일정하다. 자, 여러분 원래는 뭐 하냐면요. 첫 번째 방법, 자취의 방정식 만든다. Q라는 점 뭐라 하면 됩니까? Q라는 점을 x, y 하면 되겠죠. 자, Q하고 A 사이 거리 있죠? 어떻게 구합니까? 루트 X에서 0 뺀 거의 제곱, X의 제곱, Y에서 루트 5 뺀 거의 제곱, Y 마이너스 루트 5의 제곱 더하기, 자, 또 뺀 거 있죠? 얼마입니까? X의 제곱 더하기 Y 플러스 루트 5의 제곱이 뭐랑 같다고요?
8 나오면 되는 거야. 알겠습니까? 근데 여러분 이렇게 푼다 안 푼다? 이렇게 잘 안 푼다. 뭘 푼다? 우리가 배운 타원의 성질 이용한 거 두 번째로 푼다. 자, 먼저 물어보시죠. 여러분 A하고 B는 타원에서 가장 중요한 거죠. 이름이 뭡니까? 초점. 초점이 되는 겁니다. 알겠습니까? 자, 그럼 얘 그림은 그럼 어떻게 나옵니까? 이렇게 나와요. 0, 루트 어디입니까? 여기가 되겠죠. 루트. 맞습니까? 자, 어디입니까? 0, 마이너스 루트. 이게 되겠죠. 그럼 여러분 모양 어떻게 나와요? 이렇게 나오죠. 첫 번째, 두 번째 모양이? 모양이 두 번째입니다. 아시겠죠? 자, 마찬가지 여러분. 자, 여러분 여기 가장 긴 거 있죠? 가장 긴 거 이름 뭐라 한다고요? 장축이 되는 겁니다. 짧은 거 뭐라고 불러? 단축이 되는 겁니다. 여러분 장축은 뭐냐면요. 장축은 얘랑 관련이 있습니다. 제일 중요한 거. 그 다음 중요한 게 장축이야. 알겠죠? 여러분 어때요? 장축이 어때요, 여러분? 거리가 8이라는 거야. 그럼 여기 좌표는 누굴까? 4라는 겁니다. 여기는 마사라는 겁니다. 알겠습니까? 여러분 장축의 길이는 뭐랑 똑같다고요? 거리의 합이랑 똑같다는 거야. 왜 그런지 설명해 줄까?
아니.
<laughs> 설명할 수 있어요. 여러분 뭐냐면요. 봐봐. 봐봐. 선생님이 점을 여기에 찍어볼게. 그치? 그럼 여러분 어때요? 거리의 합은 뭡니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더한 다음에 여기랑 여기 한 번 더 더한 거죠. 그치? 이거 더하기 이게 뭡니까? 거리 합이 되는 거야. 근데 여러분 어때요? 이 길이는 이 길이랑 똑같죠? 그렇지? 그래서 그냥 이거의 길이가 거리의 합이랑 똑같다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뭐예요? 두 번째로 얘가 4라는 걸 금방 할 수 있다는 거야. 오케이? 자, 여러분 마지막으로 어때요? 여기 있는 것은 계산을 해야 알 수 있죠. 단축 어떻게 해야 돼? 식이 있죠? 가장 긴 거의 제곱은 4의 제곱이죠. 얘는 뭐랑 같아? 초점의 제곱 더하기 뭡니까? 단축의 제곱하고 똑같다는 겁니다. 자, 이거 얼마입니까? 16이죠. 얘 얼마야? 제곱하니까 5 나오죠? 얘 얼마일까? 11입니다. 그럼 얘는 얼마일까? 루트 11이라는 거죠. 오케이, 끝났어요. 마이너스 루트 11입니다. 자, 여러분 아시겠죠? 자, 여러분 어때요? 얘는 방정식이 포물선과 달리 다 똑같아, 모양이. 두 번째 유형도 뭡니까? a제곱분의 x의 제곱 더하기 b제곱분의 y제곱은 1이라는 겁니다. 오케이? 여러분 a라는 값은 이 값을 말하는 겁니다. 얼마야 제곱하니까 11이죠. 11분의 x의 제곱 더하기 이거 얼마입니까? 4의 제곱은 16의 y의 제곱은 1이야. 답은 이겁니다. 아시겠죠? 여러분 얘를 풀잖아요? 답이 똑같이 나온다. 이해 가십니까? 많이 풀어봐야 돼요. 눈으로 보면 쉬운데요. 막상 풀어보면 그렇게 또 어려워요, 이게. 알겠죠?
네. 자, 그러면 유제 2번을 보겠습니다. 아까랑 굉장히 비슷한 문제예요. 자, 하나씩 만들어보죠. 타원을 만들어 그랬죠? 초점이 가장 중요한 거 알고 있죠? 여러분 먼저 그림을 그려보자. 초점 어디에 찍으면 됩니까? 또 나왔네. 또 0, 루트 3이죠? 네, 모양이 또 이런 식으로 나오겠네요. 얼마입니까? 마이너스 루트 3이 되겠다. 자, 그럼 어떻게 나온다? 그러면 이렇게 길게 나오죠. 아시겠죠? 자, 초점은 여러분 어때요? 어쨌거나 C는 루트 3이지. 그럼 C제곱 얼마 나옵니까? C제곱은 3이 나온다는 겁니다. 단축의 길이가 8이랬죠? 그럼 누가 8이란 거야? 얘가 8이니까 얘는 얼마입니까? 4라는 거죠. 얘는 얼마입니까? 마 4라는 겁니다. 그럼 여러분 가장 긴 거 있죠? 가장 긴 거의 제곱은 뭐랑 같다? 초점의 제곱 더하기 3 더하기 이거와 똑같다는 겁니다. 얼마야 더하니까 제곱하니까 16이죠. 그러니까 얘는 얼마야? 19다. 얘는 얼마야? 그러니까 루트 19. 얘는 마이너스 루트 19가 된다. 왜? 항상 제곱을 한 거니까. 그럼 다 끝났죠 이제? 뭐 하면 됩니까? 원래 있던 식 a제곱분의 x의 제곱 더하기 b제곱분의 y의 제곱은 2를 쓰면 되는데 여기서 a라는 것은 뭐예요? x잖아. x에서의 말하는 겁니다. 값 누구예요? 4라는 거죠. 제곱 얼마? 16. 얘는 y죠? b는 y를 말하는 거죠. 누굽니까? 예, 루트 19 제곱이니까 19. 자, 아시겠죠? 여러분들이 표로 있는 거 다 온 것 같아요. 뭐? 보니까 16보다 19가 크네? 그 y가 큰 거네? 그러니까 y축으로 긴 모양 그리면 되는 겁니다. 그쵸? 장축은 누구? 루트 19. 장축에서의 끝점은, 그쵸? 길이는 얼마일까? 2 루트 19. 자, 단축에서는 뭡니까? 루트 19니까, 아, 끝점이 4 마사가 되겠구나. 그리고 길이는 4 곱하기 2니까 8이 나오겠구나. 금방 알 수 있다는 겁니다. 이렇게 해야 돼. 좋습니다. 넘어갑시다. 자, 여러분 318페이지 유제 3번을 보겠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이렇게 타원의 방정식이 나왔는데 얘네들의 견적을 내라는 거죠. 꼭지점이 누군지, 초점은 누군지, 장축은 누군지, 단축은 누군지 찾아내면 되겠습니다. 자, 여러분 보실까요? 딱 보니까 중요한 게 뭐냐면은 아, 얘 모양은 뭡니까? 뭐예요? 타원이구나. 누가 더 커요? 9가 더 크죠? 그 말은 뭡니까? X축이 더 길다는 뜻입니다. 아시겠습니까? 그럼 뭐 하면 돼요? 그래프를 그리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그래프 그리는데 잘 봐라. 이렇게 모양 나오겠죠. 여기 끝점 누굴까? 이거의 루트 쓰는 값입니다. 얼마요? 3. 마 3이 되는 거죠. 알겠지? 왜 그런지 알고 있죠, 여러분? 3,0 넣으면 얘 성립하잖아. 얘는 얼마나 나옵니까? 이거 루트 쓰면 얼마? 2. 마이너스 2가 되고요. 제일 중요한 게 뭡니까? 초점이 되겠죠. 초점은 뭐랑 같다? 큰 거에서 작은 거 뺀 거 얼마예요? 5죠. 여기다가 루트 쓰는 거니까 루트 5 마이너스 루트 5 되는 겁니다. 자, 꼭지점 누구예요, 여러분? 꼭지점은 이거죠? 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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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 점 4개 나와요. 자, 초점은 누굽니까? 요거, 요거. 마이너스 루트 5, 0, 루트 5, 0이 되는 거고요. 장축은 얼마입니까? 이거의 2배니까, 뭐, 이 길이 얼마입니까? 예, 6. 단축은 얼마? 4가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별거 없어요. 어? 여러분, 이런 모양도 뭘까? 네, 이런 모양도 타원입니다. 어떻게 하냐고요? 16 곱하기 7 얼마 나옵니까?
112 나와요. 그러면 양변을 뭐로 나눈다? 양변을 112로 나눠보자. 112, 112 나눠보자. 어떻게 합니까, 여러분? 나누니까 7 나와요. 분모가 7 나온다. 7분의 x의 제곱. 나누니까 뭐 나옵니까? 16 나옵니다. 16분의 y의 제곱은 1이 나온다는 거죠. 자, 누가 더 커요? Y가 더 크죠? 그럼 뭡니까? 위아래로 긴 겁니다. 아시겠죠? 자, 위아래로 기니까 얘가 얼마야? 이거의 반띵 얼마야? 루트 세봐. 4. 마사. 얘는 얼마입니까?
루트 7.
루트 7 마이너스 루트 7. 굉장히 다급한 목소리. 루트 7. 그렇죠? 좋습니다. 첫 점은 여기 있겠죠? 그렇죠? 자, 빼봐 얼마 나옵니까? 9. 루트 9는 3. 예, 마 3. 끝났죠? 자, 꼭점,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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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4개 나오죠? 첫 점은 누굽니까? 0,3, 0,마3입니다. 조심하세요. 3,0 아니야. 자, 첫 점은 누구, 예, 구했고요. 장축은 누굽니까? 예, 긴 거죠.
8.
8. 단축은 2루트 7.
마, 루트 7.
길이니까 마이너스 나올 수 없는 거죠.
2 루트 7이라고요.
아시겠죠? 선생님이 되는 거 말해줄까? 여러분, 얘랑 얘 길이 있지? 얘랑 얘가 똑같아 봐. 얘 3이야 봐. 마 3이야 봐. 얘 뭐 나옵니까? 1 나와요.
네.
그 뭐야? 얘 9 나오겠지. 그 뭡니까? 얘는 이거 나온다는 겁니다. 결국은 뭡니까? 타원의 범주 안에 원이 들어갈 수 있다는 겁니다. 아시겠죠?
아니신지.
네. 자, 319페이지 여러분 5번을 보면요. 드디어 괜찮은 문제가 나오죠. 여러분 기억나죠? 포물선도 앞에 좀 쉬웠어. 그죠? 응용 문제 어려웠죠? 마찬가지입니다. 타원의 정의를 이용해서 문제 나왔는데 이것도 공식을 알고 있으면 굉장히 쉬운 건데 모르면 어때요? 좀 어렵습니다. 같이 풀어보죠. 자, 초점이 나왔죠? 타원이 있는데 자, 잘 봐라. 이제 얘를 선생님 모양을 그릴 겁니다. 얘는 그래프 반드시 그려줘야 돼요. 자, 좌표 평면에 뭡니까? 6이 있고 마이너스 6이 있을 때 얘가 타원이 어떻게 나옵니까? 타원이 이렇게 나온다는 거죠. 그렇죠? 잘 봐. 이러면 타원이죠? 선생님 불러보자. A가 어딜까? A는 여기입니다. A 값이야. X값. 이게 뭡니까? B. 마이너스 B가 되겠죠. 알겠습니까? 자, 여기서 F를 지나는 직선이라 했죠, 여러분. F는 지금 얘를 말하는 겁니다. 얘를 지나는 직선 선생님 이렇게 해볼게요. 이렇게 해볼게. 오케이? 내 맘대로 그린 겁니다. 그죠? 타원의 교점 AB를 했죠. 그럼 뭡니까? 여기가 A가 되는 거고 여기가 뭐 됩니까? B가 되는 겁니다. 자, 여러분 이때 삼각형 ABF를 했죠. ABF 다시네요. 다시 어디입니까? 여기 F-를 지난다. 그럼 어떻게 그리면 돼? 삼각형 모양을 이렇게 이렇게 그리면 되겠습니다. 자, 이거의 둘레의 길이 38이었죠? 이때 A, B를 구하랬습니다. 자, 여러분 잘 봐. 이런 문제를 풀 때는 반드시 뭡니까? 삼각형의, 아니, 삼각형이 아니라 타원의 정의를 정확히 이용하는 거다. 자, 뭐 하나 물어보죠, 여러분. 여러분, 모양을 이렇게 보면 안 보입니다. 예, 어떻게 보냐? 이 점에서 여기까지 거리와 이 점에서 여기까지 거리를 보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어때요? 이 점의 거리와 이 점의 거리의 합은 타원의 정의를 말하는 거죠. 얼마 나올까? 알 수 있어요. 물론 문제가 낍니다.
자, 타원, 여러분, 거리의 합 있지? 선생님 말했잖아. 거리의 합은 뭐랑 같았어? 뭔 축? 장축의 길이가 똑같다니까? 그쵸? 장축이 누굽니까? B라는 겁니다. 몇 B? 2B라는 거죠. 이게 뭡니까? 얘 더하기 얘가 몇 B입니까? 2B가 된다. 마찬가지로 얘도 뭐야? 장축이 똑같지? 몇 B? 2B. 얘가 얼마입니까? 36이라는 거죠. B 얼마입니까? B는 9라는 겁니다. 오케이? B는 9. 마이너스 9. 알겠습니까? 그럼 여러분 A값 구할 수 있죠? 어떻게 구하면 돼? 공식에 의해서 가장 긴 거의 제곱 얼마입니까? 9의 제곱이죠. 이거 얼마에 제곱하니까? 36. 더하기 짧은 단축. 그죠? 거기서의 B값, 여기서는 A 값이 되겠죠? 할 수 있죠? 이거 얼마입니까? 9, 9, 81. 30 빼니까 얼마야? 얼마 나옵니까? 빼니까 5 나오고 4 빼니까 45 나오죠. 그럼 뭡니까? 얘의 제곱은 A의 제곱은 얼마야? 45라는 겁니다. 얼마? 3루트 5가 되겠죠? 자, A는 얼마? 3루트 5, B는 얼마? 9가 되는 겁니다. 오케이? 아시겠죠? 그치? 두 초점에서의 거리의 합이 일정한 점들의 모임이니까 걔 정의를 활용하는 겁니다. 좋습니다. 넘어가시죠. 자, 그럼 319페이지 6번 문제 보겠습니다. 자, 여러분 얘 뭡니까? 야, 뭐예요? 잘 들어. x제곱 y제곱 들어가면 뭡니까? 아무것도 없지. 그러면 그건 뭐예요? 원인데 얘랑 얘 개수 다르죠? 100% 타원이 되는 겁니다. 이렇게 쓰면 돼, 안 돼? 양변을 30 나눈 겁니다. 그럼 뭐가 나옵니까? 9분의 x제곱. 얼마? 4분의 y제곱은 1이 나온다. 맞습니까, 여러분? 자, 그림을 그려야 돼. 아시겠죠? 자, 그림을 그리면 뭡니까, 여러분? 자, 이렇게 할 수 있죠? 봐봐. x제곱이 9 나왔지? x의 값은 얼마일까? 얘 3이라는 겁니다. 마사. 얘 얼마일까? 2 마이너스 2라는 거죠. 그럼 뭐가 어떻게 나옵니까? 모양이 이런 식으로 나온다. 당연히 초점이 여기 있겠죠? 초점 뭡니까? 9에서 4 빼면 얼마야? 5죠? 5에다가 루트 쓰니까 루트 5 마이너스 루트 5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봅시다, 여러분. 위에 있는 점 P라 했습니다, 여러분. P를 모르니까 내가 그냥 내 마음대로 P 적습니다. 자, 그 다음에 첫 점에 얘가 F가 되면 얘는 F 다시 되겠죠? 그죠? 자, FP, F-가 2분의 8이라는 것은 몇 도입니까? 90도로 말하는 겁니다. 맞습니까? 그럼 뭐예요? 얘를 하지 말고요. 여기다 합시다. 그럼 뭐가 나온다, 얘가? 90도가 나온다 칩시다. 그쵸? 이때 뭡니까? 이건 넓이를 구하랬죠. 자, 여러분 어쨌거나 얘는 뭡니까? 활용 문제예요. 모든 타원의 활용 문제 누구를 이용한다? 타원의 정의를 이용한다는 겁니다. 자, 타원 정의 별거 없죠, 여러분. 자, 뭡니까? 두 거리의 합이 일정하다는 겁니다. 자, 얘 PF를 뭐라 할까요? FP 더하기 F 다시 P가 얼마 나와야 돼, 여기서? 6이 나온다는 겁니다.
보입니까? 이 거리잖아. 장축의 거리. 그쵸? 맞습니까? 자, FP 더하기 F-P는 6이라고 나왔는데 삼각형의 넓이는 어떻게 구하면 됩니까? 이게 직각이니까 뭐 하면 돼요? 밑변 곱하기 높이 하면 되겠죠? 2분의 1 곱하기 뭐예요? FP 곱하기 F-P가 우리가 원하는 S가 되겠는데 여러분 보시면요. 우리가 얘를 알고 있을 때 얘를 알기 힘들죠? 하지만 공식도 하나 활용할 수 있습니다. 뭡니까? 얘가 무슨 모양이에요? 직각 삼각형이 되니까 누구를 이용할 수 있다? 대표 공식 피타고라스 정리를 이용할 수 있다는 겁니다. 아시겠죠? 이런 피타고라스 정리 뭡니까? 이거죠? FP 제곱, 그죠? 더하기 F-P의 제곱은 이 길의 제곱이죠. 여러분 이 길이 얼마입니까? 루트가 두 개 있죠. 2루트 5라는 겁니다. 제곱 얼마 나옵니까? 20 나오죠? 네, 얘가 20이라는 겁니다. 자, 그럼 어떻게 하냐? 여러분, 얘를 small a라고 얘를 small b라고 할게. 얘는 뭡니까? small a 제곱 더하기 small b의 제곱이 20이라는 거죠. 얘는 뭐랑 같아요? A 더하기 b의 제곱에 마이너스 2ab가 얼마입니까? 네, 20이라는 겁니다. A 더하기 b의 제곱 얼마예요? 36이죠? 36에서 마이너스 2ab가 20이 나온다. 자, 넘겨봐 얼마입니까? 마이너스 16이죠? ab 얼마입니까? 8이라는 겁니다. 얘 8이죠? 답 얼마입니까? 4라는 거죠. 아직 안 끝났어. 하나만 더. 자, 여러분 오늘의 <laughs> 마지막 문제가 되겠습니다. 320페이지의 문제 8번을 보겠습니다. 자, 여러분 A라는 점이 있고 B라는 점이 있는데요. 이런 타원 위에 있을 때 PA 곱하기 PB의 값을 구하라고 했죠. 여러분 잘 보시면은 얘 두 점은 얘 뭘까? 눈치 빨라야 돼. 무슨 점일까?
그죠?
초점이죠. 초점, 네, 초점. 어떻게 알았냐고요, 여러분? 자, 그림을 그려봐. 자, 여러분 그림을 그려보니까 얘는 뭡니까? 얘가 X축과 만나는 점이 누구예요? 5, 마이너스 5가 되겠죠. 맞습니까? 자, Y축과 만나는 게 누굽니까? 3, 마 3이 되겠습니다. 맞습니까? 자, 그래프를 그리니까 그래프는 이런 식으로 나오겠고요. 자, 25에서 9를 빼니까 얼마입니까? 16이죠. 16에 루트 씌우니까 얘 뭡니까? 초점이 나오죠. 얘가 얼마 나옵니까? 4가 나오고 얘가 마4가 나온다는 겁니다. 맞죠? 자, 여러분 그래서 얘가 점 A가 되겠고 얘 점 B가 되는데, 자, P라는 점은 모르죠. P라는 점을 찍었을 때 뭡니까? PA 곱하기 PB의 최대값을 구하라 했습니다. 선생님 뭐라 물어보죠? PA는 양수 맞습니까? 당연하죠. PB 양수 맞나요? 당연하죠. 양수의 최대값 누굽니까? 산술기하 평균이다. 100%예요. 아시겠죠? 자, 그래서 산술기하 평균은 원래 이거죠, 여러분. 양수 AB가 있을 때 A 더하기 B는 크거나 같죠? 누구보다? 2루트 AB보다 크거나 같다는 겁니다. 자, 여러분 우리는 알고 있는 게 뭡니까? 더하는 값을 알고 있죠? 봐봐. 선생님이 PA를 small a라고요. PB를 small b라고 할게요. 그치? 여러분 A 더하기 B 얼마입니까? 네, 장축의 길이인 10이 나온다는 겁니다. 그쵸? 그럼 얘가 얼마야? 얘가 10이라는 거죠. 그럼 여러분 20 성립하죠? 나눠봐 얼마입니까? 5죠. 자, 제곱해봐 얼마입니까? 25보다 작거나 같죠? 누가? AB가. 맞습니까? 그죠? 두 변의 곱은요, 25보다 작거나 같으니까 최대값은 25 나오는 겁니다. 산술기하 평균 꼭 사용하시고, 제일 중요한 게 뭐다? 타원의 정의! 끝.